희망이가 하늘이 바다 보모를 너무 잘해주는 것 같아요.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저 지금 하늘이는 지금 희망이 젖 빠는 거예요. 아, 저 남잔데도 지가 어떻게 저렇게 젖을 잘 내주고 있는지. 진짜 저는 이거 보면 눈물이 나요. 감동스러워서. 저 애기가 커가지고 <laughs> 가족을 형성했어요. 내가 얘네들을 희망이, 바다, 하늘이 그래서 희바라 그래요. 희바. 우리 희바 가족이 됐어요. 희망이, 바다, 하늘이. 진짜 감동이네요. 어떻게 저렇게 잘 봐주는지. 강아지들이랑 같이 놓으면 얘네들이 좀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강아지는 거실에 놓고 제가 방에 있을 때는 얘네들을 셋이는 이렇게 따로 좀 띄어놔요. 아휴, 우리 하늘이 보세요. 저 젖 먹으면서 지금 다리를 쭉 뻗었어요. 그러니까 또 핥아주네요. 아, 신기하다, 신기해 진짜. 어떻게 남자 고양이잖아요, 쟤는요. 중성화를 해서 뭐 지 정체성을 잃은 건 아닐 텐데 처음에는 그렇게 하악질을 하더니 저렇게 잘 봐주네요. 진짜 감동입니다. 감동이에요. 사랑한다 김희망. 하늘이 바다 잘 봐줘서 너무너무 고마워 엄마가. <laughs> 귀여워. 너무 예쁘죠? 저 젖 눌러서 이렇게 젖을 빠는 거예요. 희망이 젖을. 아니, 바다는 덜하는데 하늘이가 저러더라고요. <laughs> 저러다 정 힘들면 자기가 또 잠깐 피했다 또 가요. 저 아플 텐데 그죠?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. 너무 예쁘고. 탯줄을 잘라온 김희망이가 저렇게 보모를 잘해줄 줄은 몰랐습니다. 이렇게 해서 희바 가족이 됐습니다. 감동입니다. 정말 찐감동이에요. 여러분도 이거 보시고 힐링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희망이가 엄마를 하늘나라에 보내고 뱃속에 있는 형제들도 다 형제자매도 못 만났지만 우리 하늘이 바다 남매를 만나서 가족을 이루었어요. 감동입니다. <laughs> 젖먹다 떨어졌네요. 하늘이도. 하늘이는 대자로 누웠고 바다는 희망이 올라타고 저러고 자네요. 제가 침대에서 자면 여기서 자다가 제가 몸이 안 좋으니까 전기 매트를 넣으니까 더운가 봐요. 그럼 저렇게 셋이서 리클라이너에서 자더라고요. <laughs> 이젠 집에 안 들어가요.
화장실도 희망이랑 같이 써요. 지네 거 안 써요. 참나. 아, 의자라도 크네요. 다음 주부터는 접종 시작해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이쁩니다. 사랑한다 김희망, 사랑한다 김희망. 내 새끼들. <laughs> 바다가 내려왔네요. 이제 너무 이쁘죠. 저는 희망이가 이러는 거 보고 잘 울어요. 너무 감동해서. 저 애기가 어떻게 살아서 이제는 두 아이의 부모가 되고 가족을 이루어서 외롭지 않을 거야. 이제는 엄마 생각도 안 날 거고. 내 새끼들 단란해 보이고 행복해 보이네요. 잘 키워야죠. 제가. 나랑 행복하게 살자 아기들아. 사랑한다 내 새끼들.